여기에 지금 우엉하고요.
예.
그 다음에 곤약하고, 그 다음에 한 줌 견과류 이렇게 있어요.
네.
그러면 이 우엉은 지금 이제 껍질 벗겨서 그냥 놔두면 이게 자꾸 갈변을 해서 쓸으면 물에다 담가 놓으셔야 돼요.
예.
저기 물에 담가 놓은 거 좀 주시겠어요?
예.
우엉. 그래서 우엉은요, 한 3mm 두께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우엉.
갈변이 쉽게 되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물에다가 담가 놓으셔야 되고요.
네.
네. 우엉은 너무 두껍게 썰면 이제 좀 너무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네.
사실 이 우엉은 조림이 진리죠.
예. 그래서
김밥에 항상 이렇게 졸여놓고 먹잖아요.
들깨 냄새 막 나죠, 지금?
예, 예.
네. <laughs> 그래서 네, 우엉은 담가 놓으면 이렇게 갈변한 물이 우러나니까 한 번만 더 헹굴게요.
네. 자.
네. 이렇게 해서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항상 빼주시고요.
네.
네. 여기에 식초를 조금 넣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곤약을 데치겠습니다.
네.
근데 곤약은요, 약간 이게 감자 같은 뿌리로 만든 건데 좀 이렇게 취가 있어요, 냄새가.
예.
그래서 끓는 물에다 한번 데쳐주면 그 잡냄새를 좀 없앨 수 있으니까.
맞아요. 곤약 특유의 그 향이 있죠.
네, 이렇게 해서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살짝 데쳐주면 되고요.
네.
곤약. 그다음에 여기에 우엉도 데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엉을 그냥 졸이는 것보다 한번 데쳐서 좀 익혀주면 조림하는 시간도 짧게 되고요.
네.
왜냐하면 또 오래 졸여지면 또 짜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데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연근도 조림할 때는 데쳐서 하시고, 네, 이렇게 해서 이 데치는 거는 조금 더 데치면 조림 시간을 좀 짧게 해줄 수가 있으니까, 예, 이렇게 해서 데쳐서, 예. 우선요, 조림 국물에 다시마를 함께 넣어서 우려낸 물로 하셔도 되지만 같이 이렇게 넣고 끓이시면 됩니다.
오.
다시마. 그 다음에요, 여기에 지금 식용유가 한 스푼 들어가고요. 그래 윤기가 납니다.
네. 네.
매실청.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매실청. 그 다음에 뭐 맛간장 있으면 맛간장 쓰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양조간장 쓰시면 됩니다.
간.
그다음에 요거는 조림에는 또 물엿이 좀 들어가야 되지요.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네, 섞으셨지요.
네.
여기에 곤약, 그 다음에
곤약 들어가고요.
우엉, 그 다음에 마늘도 점인 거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네.
오.
근데 이거를 이제 익혀야 되잖아요. 그래 충분히 또 맛도 흡수가 될 정도로 요게 이제 이렇게 해서 끓으면 견과류는 이게 거의 다 됐을 때 넣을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한 몇 분 정도 끓여야 되죠?
이거 한 7, 8분 정도는 끓여야 돼요. 네, 한번 끓으면 불 줄이셔서.
7, 8분? 네.
네. 그래서 요 다시마는 이게 좀 끓은 다음에 다시마는 건져서 좀 쓸어주시면 되고요.
네.
이거를 지금 이제 졸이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저것 좀 주시겠어요?
미리 졸여놓은.
네. 여기에 견과류만 넣어서 조금 졸이시면 돼요.
네. 이거 많이 졸여졌네요, 아주.
아, 감사합니다. 네. 다시마는 잘라서 넣습니다.
예?
그 다음에 견과류 있지요?
예.
네. 함께 넣어주시면 돼요. 견과류, 한 줌 견과류 넣으셔도 됩니다.
오!
네. 이렇게. 왜냐하면 견과류는 오래 안 볶아도 되니까.
네.
네. 이렇게 해서 국물 없이 졸여지면 여기 마지막에 참기름 넣으시면 되고요. 네. 네. 됐지요? 예. 이런 조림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잖아요. 여기에, 네.
윤기가 잘 흘러요, 선생님.
그러니까 우엉에, 그리고 데쳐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시간 안 졸이셔도 되니까.
예. 거의 한 10분 정도만 졸이면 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지요. 7, 8분 또 아까 끓인 다음에, 예.
선생님, 그럼 저는 완성 접시 가져올게요.
데쳐서. 네. 네.
어떤 맛일까요, 이거는 또.
예. 다시마도 국물에도 우러났지만 건더기도 이렇게 해서 보면 다시마도 쫀득거리고 이 다시마가 또 굉장히 또 감칠맛도 나면서 쫀득거리잖아요.
네. 예, 맞아요.
졸여놓으면은. 그래서 이렇게 네, 곤약도 맛있고 네, 견과류랑 함께
아니, 곤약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건강 반찬이잖아요. 건강 반찬.
예, 건강 반찬이지요. 네. 견과류도 물론 그냥도 드시지만 반찬에도 이렇게 좀 넣어주면 예, 이렇게 여기에 뭐 통깨나 이런 것도 좀 뿌려주셔도 좋고 네.
네. 네.
그러면 네, 다 됐네요. 요거는
자, 이렇게 우엉 견과 조림이 완성됐고요.
네, 완성됐고요. 옆에서는 그냥 들깨 향이 막, 입맛을 막 돋구고 있어요.
오!
그렇죠? 네. 아까 국간장은 넣었잖아요.
네.
그래도 이제 국물 양 끓이는 시간에 따라서 간이 틀릴 수 있으니까 보시고 싱거우면 국간장을 넣어도 되고 소금을 조금 넣어도 되고요. 네.
어떠신가요, 간이?
간이요? 한번 봐요.
맛을 볼까요?
네. 어때요? 아, 적당해요?
적당한데요, 선생님?
예.
예.
그러면 여기에 부추를 제가 반만 이렇게 좀 넣고, 네.
예.
바로 부추는요, 안 끓여도 돼요. 이렇게 해서, 네, 바로 이렇게 불 끄시면 됩니다.
오. 네.
네.
숨이 빨리 죽기 때문에.
네, 됐습니다.
자, 완성됐나요?
네.
자, 접시 한번 담아볼게요.
네. 그릇에 예, 담을 텐데요.
네. 어이구, 푸짐해라.
여기에는 양지머리에 고기도 있고 버섯과 고사리와 네.
네.
그리고 오늘은 약간 얼큰한 그 이제 몸을 보호하는데 그래도 이제 입맛 돌게 또 얼큰한 양념으로 해서 기름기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네. 예, 맞아요.
네, 깔끔해요.
깔끔해요.
그리고 부추는 위다가 조금 이렇게 좀 얹어내고 여기에 들깨가루는 이렇게 좀 뿌려내셔도 돼요.
네. 아하.
예.
네. 자, 이렇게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인 매운 양지탕과 밥 반찬으로 좋은 우엉 견과조림이 완성됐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우후!